NHS 국가팀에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팁까지 꽉꽉 채워서 준비를 해왔습니다. 이거 모르시는 분 생각보다 꽤 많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영국에 유학 오신 여러분들을 위해 영국의 건강 시스템 그리고 병원 시스템을 캐주얼하게 딱 요약해서 정리하는 영상을 만들어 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아픈 일이 절대 없었으면 좋겠지만 이제 또 유학하다 보면, 살다 보면 이제 몸이 좀 아파질 수도 있고 걱정이 될 수도 있고 내 마음이 아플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런 정보, 기본 정보는 꼭 알고 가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제가 처음 유학 왔을 때 아플 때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몰랐거든요. 제가 지금은 NHS 국가팀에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제가 알고 있는 정보들이랑 포함해서 그리고 제가 여기서 살아온 노하우들, 팁까지 꽉꽉 채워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근데 엄청 중요한 거 하나를 일단 또 말을 하고 가야 되는데 유튜브 영상일 뿐이잖아요. 절대 medical 콘텐츠나 공식적인 NHS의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편하게 접하실 수 있는 그런 정보 중에 하나로만 사용을 하셨으면 좋겠고, 또 오늘 드리는 정보들이 시간이 지나면 바뀌는 부분이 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정도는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일단 기본 시스템에 대해서 좀 짚고 넘어가 볼게요. 영국에서 이제 무상 시스템 그리고 유상 시스템, 돈 내고 쓰는 거, 돈 안 내고 쓰는 거 이렇게 나눠져 있죠. 영국에 있는 보건기관의 가장 기본적인 시스템은 바로 무상 시스템입니다. National Health Service 또는 영국의 NHS로 받는 care가 무상 시스템에서 나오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유학을 오면서 비자를 지원을 하실 때 아마 거기에 Immigration Healthcare Surcharge라는 비용이 붙었을 거예요. 이 여러분들이 NHS를 이용할 수 있는 약간 보험금처럼 내는 금액 뭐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나 또 여러분들이 이게 무상이라고 난 안 쓸래 혹시 이러실까봐 contribution도 내셨다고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는 겁니다. 무상이라고 완전히 뭐 100% 무상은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처방전을 받아야 된다 그러면 아마 9.9파운드인가 15,000원 정도 내야 된다고는 알고 있어요. 근데 이 정도는 사실 이제 무상이나 다름없다고 생각은 하거든요. 이제 이와 반대로 돈을 내고 쓰는 Private healthcare라고 하죠. 이걸 쓰는 친구들은 대학생 때는 거의 못 받고요. 회사에서 대주는 이제 benefit으로 대주는 경우를 가장 많이 받고, 다른 저의 개인적인 의견은 마지막에 잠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NHS에서 좀 더 깊게 파고 들어가 봅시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대학생으로 오셔가지고 아마 가장 접근성 있게 쓰실 수 있는 게 바로 이 NHS 시스템이잖아요. NHS는 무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필요하다고 해서 모든 수술이나 치료 이런 것들을 떡떡떡떡 내줄 수는 없어요. 얼마나 필요한지, 그리고 이게 필요한 게 맞는지, 알맞은 치료법은 어떤 건지, 최우선이 어떤 건지에 대한 이런 단계별로 assessment들이 들어갑니다. 단계별 care에서 설명해 드리는 거는 응급을 제외한 일입니다. 자, 이 단계별 care를 할 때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알아두셔야 되는 거는 바로 General Practice이라는 겁니다. 줄여서 GP라고 말하죠. 직접 가서 바로 여러분들이 contact할 수 있는 건강 시스템 중에 하나입니다. 이 GP 말고도 여러분들이 직접 가서 contact할 수 있는 이런 병원 기관들에는 pharmacy 그리고 dentistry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General Practice, GP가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 내가 뭔가 문제가 있다. 손목이 삔 것 같아. 생활할 정도는 되는데 체크를 받아야 될 것 같아. GP로 갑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일정한 나이가 돼서 아니면 여러분들이 일정한 demographics 배경에 이제 해당이 돼가지고 받아오는 백신이나 screening 초대장 이런 거, 검사 초대장 이런 것도 받으면 모두 다 GP에 가서 받도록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 GP에 갔어. General Practitioner가 이 GP에서 일하는 의사분들을 일컫는 말이거든요. 이 분들이 여러분들을 진단을 해봤는데 내가 의심 가는 게 몇몇 개가 있는데 우리 GP에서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추가적인 조사가 필요하거나 치료가 필요해. 여기서 GP가 하는 것들이 바로 referral입니다. 여러분들을 그 다음 단계 secondary care, 제가 단계별 care라고 말씀을 드렸죠. primary care에서 그 다음 단계, 2단계인 병원으로 이제 referral을 작성해 줍니다. 이 환자를 봐주세요 라고 병원에서 요청을 하는 거거든요. 이런 2차 병원에서는 여러분들이 뭐 걸어가서 저 이거 스캔해 주세요 이렇게 부탁해서 받는 게 아니고 GP가 봤을 때 2차 단계가 필요하다라고 의학적으로 판단이 됐기 때문에 그러는 거겠죠. 이렇게 2차에서 해결되는 게 대부분이지만 정말 복잡한 이슈가 있는 경우에는 3단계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제 요거는 좀 niche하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선 다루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계속 GP에 대한 강조를 많이 드렸어요. 조금 더 자세하게 GP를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팁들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영국에 일단 오자마자 여러분들이 GP에 등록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엄청 빨리 해야 돼 이건 아닌데 적응이 됐으면 시간 날 때 GP를 등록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거, 이거 모르시는 분 생각보다 꽤 많아요. GP를 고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저는 임페리얼 칼리지를 다닐 때 Imperial College Health Center라고 소속 병원이 있었어요. 거기서 저는 아무 생각 없이 당연히 임페리얼 헬스 센터에 가야 되는 줄 알고 거기 GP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제 예약을 했거든요. 여러분들이 가고 싶은 GP, 가까이 있는 주변 GP들 중에 여러분들이 가고 싶은 곳을 고를 수 있습니다. 자, 이걸 어떻게 고르느냐? 제가 개인적으로 고르는 방법은 housemate가 내가 이 GP를 쓰고 있는데 기다리는 것도 적고 추천한다 라고 해가지고 저도 이제 그 똑같은 GP를 이용하고 있거든요. 추천받을 사람이 없다 하는 경우에는 구글 리뷰 보니까 뭐 GP 리뷰들이 있더라고요. 이 GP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제가 지금 굉장히 만족하는 GP 같은 경우에는 별이 한 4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대충 리뷰만 사실 읽고 가봐도 반 정도는 건지는 게 아닌가.
그리고 아니면 내가 그냥 귀찮아서 제일 가까운 그냥 우리 대학교 캠퍼스와 소속되어 있는 병원을 이용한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선택권을 가지고 있다라는 걸 알고 있는 건 굉장히 여러분들의 권리에 있어서 중요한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선택권이 있다는 거 꼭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GP를 정했어. 그럼 등록을 해야겠죠. 등록을 어떻게 하느냐? 전화를 해도 좋습니다. Hi, I would like to register as a new patient. 이런 식으로 대화를 해야겠죠. 근데 이게 좀 내가 부담스러울 수 있어. 그랬을 때는 이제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이제 새 환자 등록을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거기서 이제 따라오는 프로세스와 요구하는 정보들이나 뭐 서류 이런 것들을 뭐 거기 디지털 플랫폼이나 이메일 등등으로 보내시면 다 해결이 되실 거고요. 제가 공무원이기 때문에 드릴 수 있는 <laughs> 팁이 조금 있는데 잉글랜드에 있는 GP의 한 95% 정도는 다 온라인 폼을 사용하게 조정이 되어 있어요. GP에서 이 답장을 굉장히 빨리 해야 되는 hourly 답장 window target이 설정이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이 전화하면서 뭐 대기하기 싫다, 너무 전화하는 게 부담스럽다 하면 우선 온라인 폼을 작성해서 보내시면 알아서 읽고 빠르게 답장이 옵니다. Status update도 되고 그 예약해 주시는 분들한테 전화하지 않고도 바로 폼을 올림을 통해서 뭐 간호사한테 전화를 받거나 의사한테 전화를 바로 받거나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잘 활용하셨으면 하는 마음이고요. 영국은 NHS 진짜 GP마다 다 자기가 하고 싶은 방법이 있고 자기가 쓰는 소프트웨어가 따로 있고 규정이 따로 있고 workflow가 따로 있고 다 다르기 때문에 아무리 제가 폼을 추천을 해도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GP는 되게 최적화가 안 되어 있을 수도 있어요. 이런 점들은 여러분들이 좀 알고 가시면 마음이 좀 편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여러분들이 GP를 다니면서 다른 의사를 배정받을 수가 있어요. 내가 믿을 수 있는 그런 general practitioner가 생겼다 하면 그분의 이름 아래로 예약을 해달라고 말씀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할 때는 그만큼 아마 대기 줄이 더 길어질 수 있다는 점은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고 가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 자, NHS가 어플이 있습니다. 무료 어플을 다운을 받으시면 다양한 기능을 누리실 수가 있는데요. 처방전을 재주문하는 것부터 appointment를 뭐 부킹하는 것부터 GP가 보낸 메시지에 대답을 하는 것까지 다양한 이제 기능이 있긴 한데 여기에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자, 이 기능을 얼마나 쓸 수 있느냐가 여러분들이 등록해 놓은 GP에 따라서 다 다릅니다. 어떤 GP는 NHS 어플과 연동이 되어 있지 않은 GP도 있고요. 뭐 appointment 이런 걸 아예 풀지 않는 GP도 있습니다. Practice마다의 차이가 굉장히 심하다는 점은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는 아마 NHS 어플 말고 타사 어플을 추천해주는 GP도 꽤 많을 겁니다. 그럼 그냥 GP가 시키는 거 그냥 다운받으면 돼요. 자, NHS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NHS를 추천하나요? 아니면 Private Care를 추천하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사실 비용만 이제 괜찮으시다면 저는 이제 Private Care를 무조건 추천을 드릴 것 같아요. 왜냐하면 NHS가 사실 오래 걸리는 게 대부분이거든요. 한국에서 특히나 오시는 분들이 좀 답답할 수 있겠다. 금전적으로 내가 부담이 없다면. 저는 없어요. 근데 <laughs> 저는 없어요. 정말 완벽한 세트의 막 정보를 알려드려야 된다고 스스로 되게 많이 부담을 주다가 여러분들한테 이러다가는 <laughs> 절대 못 올릴 것 같아서 지금이라도 빨리 올려야겠다 하고 올린 거거든요. 그리고 추가적인 정보는 정식 NHS 웹사이트를 통해서 이제 다양한 정보를 찾아보시면 되겠고요. 오늘도 여러분들 너무 귀한 시간 저와 함께 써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좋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내가 응급일 때는 어떻게 하냐? 이제 응급에도 정도가 있습니다. 응급실 말고 그 아랫 단계를 뭐라고 부르냐면 urgent care라고 부릅니다.